안녕하세요, 반팔매입니다. 오늘은 하키마 전을 한번 해볼게요. 하키마 하나요, 계란 하나, 쌀가루 한 컵, 한, 숟, 한 숟가락이요, 소금이요. 요 정도면 됩니다. 어, 해보겠습니다. 하키마라는 건데 이렇게 껍질을 이렇게 손으로도 벗겨져요. 손으로도 벗겨지고, 이거는 세계 뭐 이십 대 안에 드는 슈퍼푸드래요. 대장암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고 뭐야 당뇨에도 좋고, 여기서 백종원 씨가 하는 식당에 가면은요 냉면에 요걸 쓸어 넣더라고요. 요거 맛이 배맛도 나고 고구마 정도 당도는 고구마 정도 당도가 있어요. 생으로도 먹을 수 있고 익혀서도 먹을 수 있고. 이렇게 껍데기도 까기가 좋아요. 여기서는 감자보다 흔한 게 이거예요. 이거 강판으로 갈아갖고 전 부쳐도 맛있고요. 근데 약간 식감이 있, 있어서 저는 이거 뭐야 채칼로 치거든요. 가만히 있어. 아쿠, 이렇게 채가 쳐졌어요. 계란 하나 넣을게요. 계란 하나 넣고요. 쌀가루는 그냥 저거 뭐야 요 숟가락으로 딱 하나만 넣을 겁니다. 그리고 소금 한 꼬집만 넣고요. 그리고 물 같은 거 아무것도 안 넣고요. 그냥 요것만 이렇게 해가지고 전합니다. 전을 부치면 됩니다. 전을 부쳐 놓으면은 꼭 늙은 호박 설탕 넣어서 부쳐놓은 맛이에요. 달짝지근해요.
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물도 나오고 감자 가격보다도 싸요. 여기는 감자가 일 킬로그램에 한 이천 원 정도, 이천 몇백 원씩 그렇게 하거든요. 근데 요거는 천 원도 안 주면은 사요. 이렇게 물이 생겨요. 하다 보면은. 근데 감자처럼 몰랑몰랑 하진 않아요. 아삭아삭해요. 조금 두르고요. 경상도에서는 노란 호박을 겨울에 이렇게 채쳐서 볶아 먹거든요. 근데 딱 그 맛이 나요. 설탕도 안 넣고 아무것도 안 넣는데도 설탕 넣고 저거 구운 호박전이 생각나요. 늙은 호박전이. 갑시다. 아유. 여기다 놓으면 어떨까?
네, 하키마 어, 전 부쳐봤습니다. 하키마 채쳐가지고 이렇게 부쳤는데 한 번 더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